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금융권 취업을 돕는 불스메이커입니다. 어, 오늘은 음, 하나은행, 우리은행에 이어서 세 번째 메이저 은행 공채죠. 기업은행. 요게 조금 제가 하나은행, 우리은행 자소서 첨삭하느라 조금 늦게 올리는데 아직 여기 십칠 일까지라서 여유가 있죠. 그래서 어, 그리고 기업은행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가이드를 드립니다. 저 소개드리면 삼성증권 피비 출신이고요. 어, 이천이십 년에 입사를 했었다가 사 년 정도 다니고 이제 작년에 퇴사하고 현재는 금융권 취업준비생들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오른쪽 상단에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어, 이런 게 나옵니다. 크몽이랑 승부에서 대표적으로 활동하고 있고, 어, 자소서 첨삭, 면접 코칭, 그리고 필기 코칭, 어, 그리고 뭐 자소서랑 면접, 어, 전자책도 냈고요. 그래서 금융권 전문으로, 어, 이제 은행, 뭐 증권, 보험, 카드 다, 어, 첨삭부터 자소서부터 면접까지 다 코칭하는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자, 금융, 금융권 공채 삼 탄 기업은행. 어, 뭐 공고 자체는 좀, 좀 됐어요. 이십 며칠, 이십칠 일에 뜬 것 같고, 어, 그때 우리은행인가? 우리은행이랑 같이 뜬 걸로 제가 기억을, 기억을 하는데, 삼월 십칠 일까지고요. 어, 이월 이십칠 일부터 채용을 시작했네요. 삼월 십칠 일 월요일 열 시까지고요. 뭐 최소한 십육 일까지는 접수를 하셔야겠죠. 그 당일날은 뭐 자다가 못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서버 오류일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제 마감일 전일까지는 제출을 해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채용 규모는 일반 회원 기준으로는 좀 백오십 명이고, 어, 수도권 기준으로는 백이십 명, 뭐 사실상 이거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수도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뭐 여기 백이십 명이고요. 일 차 서류합격률이 이십삼 년도 기준, 이제 이십사 년도 데이터를 찾지 못해서, 음, 비슷할 거예요. 그거 매년 칠십팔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중반 초반 정도였으니까, 어, 사실상 합격률은 팔십 퍼센트 전, 선이에요. 자소서는. 이게 적부, 적부이고, 잠깐만요. 첨삭, 첨삭 알람이 하거든. 적부이기 때문에 서류 합격률이 다른 은행보다 높습니다. 어, 그래서 팔십 퍼센트고, 이제 서류 합격률이 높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전형들이 많고, 특히 필기에서, 어, 우르르 탈-, 탈락하죠. 필기가 아이비케이랑 농협은행 두 개가 시중은행 중에 가장, 물론 뭐 시-, 아이비케이랑 농협은행은 시중은행은 아니지만, 어, 특수은행이지만, 어, 아무튼 필기에서 많이 탈락합니다. 음, 그래서, 어, 기업은행은 자소서도 중요하지만 필기가 어떻게 보면, 어, 가장 허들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소서 문항 볼게요. 총 네 개 문항이고요. 어, 블라인드고, 그리고 쓰실 때 유의사항이 지금 여긴 포함이 안 돼 있지만 유의사항이 있어요. 성명, 뭐 출신 지역, 학교명, 뭐 이런 거, 나이, 뭐 이런 거 기재 안 하는 거 다 기본이시죠. 특히 기업은행은 국책은행이라, 어, 철저히 블라인드로, 어, 진행이 될 거예요. 네 개 문항이 있고, 첫 번째는 지원 동기, 그리고 나머지 세 개 문항은, 어, 보통은 기업의 지원 동기와 함께 기업 적합성, 조직 적합성, 직무 적합성 이렇게, 예, 구성이 되는데, 이번 아이비케이 지역 기업은행은, 어, 지원 동기 하나에 직무 적합성 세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 천오백 바이트 공백 포함해서 요거를 글자 수로 환산하면 대략 팔백에서 팔백오십 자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그 팔백에서 팔백오십 자로 네 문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한 삼천이백, 이백에서 삼천오백 자 사이가 정도가 되겠죠. 자, 네 문항이고, 일단은 기업은행 자소서 가이드를 문항별로 살펴보기 전에 항상 기업에 지원하실 때는, 자소서를 쓰실 땐 그 기업의 인재상과 핵심 가치는 기본적으로 파악해 두셔야 돼요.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소서 평가나 면접평가 항목 기준에, 기준이 그 기업에 지원하는 기업의 핵심 가치나 인재상과 관련된 문항으로, 어, 그 평가 기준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기업은행 자소서를 쓰실 때도, 어, 문항 자체도 웬만하면 신뢰와 책임, 열정과 혁신, 소통과 팀워크, 어, 이렇게 기업은행 핵심 가치와 연관된 문항이 나올 수도 있고, 어, 그렇게 나오지 않더라도 이 자소서 작성하실 때 이 핵심 가치와 관련된 키워드로 제시를 해주시는 게 서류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오른쪽 국민은행 핵심 가치, 뭐 은행별로 핵심 가치가 비슷합니다. 근데 국민은행 핵심 가치는 고객 중심, 전문성, 혁신주도, 신뢰정직, 동반성장 이렇게 있고요. 사실상 뭐 시중은행도 마찬가지고 다 대부분 대동소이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계속 첨삭 요청이 오고 있는데, 이거 첨삭, 어, 첨삭, 어, 지금 우리은행 하나은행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요거 핵심 가치 세 가지 알아두셔라. 세 가지인데 총 여섯, 여섯 개죠. 음, 세부 카테고리로는. 자, 그래서 자소서 작성 유의사항 여기에 넣어놨네요, 제가. 여기 보시면 학교명, 출신지, 가족관계, 가족관계, 뭐 부모님 직업 이런 것도 쓰면 안 돼요. 어, 그리고 부모님 성함은 당연히, 당연히 쓰면 안 되고, 본인 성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본인의 성별, 뭐 나이 이런 거 적으면 안 된다. 어, 이런 거 기재하시면 아마 서류에서 탈락하실 거예요. 그 기재 블라인드 위배로. 그래서 학교명 적을 거면 땡땡 학교, 근데 웬만하면 그냥 교내, 어, 대학생활 당시 뭐 이런 걸로 적으셔야겠죠. 어, 그래서 이 블라인드를 지켜야 된다. 일단 첫 번째. 요거 안 지켜서 이제 서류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지만 요거 안 지켜서 떨어진 이십 퍼센트 중에 어, 뭐 아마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이 블라인드 위배로 떨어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지원 동기 목적. 어, 보통 지원 동기는 이 직무 지원 동기랑 회사 지원 동기, 그리고 어, 산업 지원 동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는 일단은 산업 지원 동기는 뭐냐면 금융권, 왜 금융권이냐, 그리고 금융권 지-, 중에서도, 어, 왜 이 직무냐, 뭐 개인금융이면 개인금융, 뭐 아니면 아이티면 아이티, 왜 이 직무를 선택했냐, 그리고 그 금융권 중에서도 회사 중에서도 다양한 회사가 있는데 여러 은행이 있는데 왜 하필 우리 은행에, 우리 기업은행에 지원하시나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할 수 있는데, 지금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문항은 보시면, 어, 아이비케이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하답니다. 그러니까 지원 동기인데, 어, 특히나 이 회사 지원 동기를 메인으로 물어봤어요. 근데 일단은 왜 은행원이 되고 싶은지랑 직무 지원 동기죠. 그 다음에 왜 하필 은행 중에, 많은 은행 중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인지, 그래서, 어, 일 번 문항에서 작성하셔야 될 건 직무와 회사 지원 동기 이렇게 두 가지다 어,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소 문항 보니까 뭐 아이비케이와 동행 지원자, 지원님을 환영, 환영합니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뭐 좀, 좀 이번에는 좀 친절하게 해줄, 해주려나 보네요. 뭐 이런 자소서 이런 걸 문항으로 적어놓는 거는 처음 봤네. 아무튼 좀 국제은행답게 약간 친절하게 해주나 봐요. 음.
그래서 첫 번째, 왜 은행원인가? 어, 지원 동기, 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인가? 이지만 두 가지로 구분해야 된다. 왜 은행원을 꿈꿨고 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인지. 일단 은행, 왜 은행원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지원 동기를 작성하려면 어, 은행의 역할부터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어, 은행은 어, 그냥 핵심만 말하면 자금의 수요자와 공급자를 연결하는 역할인데 어, 이렇게 말하면 별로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더 쉽게, 더 알아듣기 쉽게 얘기를 하면 그냥 돈이 필요한 사람한테 돈을 공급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돈이 필요한 곳이 어디냐? 그럼 개인, 저 같은 개인이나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 또는 소상공인 또는 중소기업, 그리고 대기업도 마찬가지고 어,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이 고객들에게 어, 필요한 자금이 필요할 때 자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어, 그러니까 은행은, 은행의 메인 비즈니스 모델은 뭐 예적금, 수신과 여신이죠. 수신, 예적금을 통해서 이제 고객이 맡긴 돈을, 돈을 필요한 사람한테 주는 대출로, 그리고 그 차이인 예대마진을 통해서 어, 금리, 예, 대출 금리가 예금 금리보다 거의 항상 높기 때문에 어, 그 예대, 그걸 예대마진이라 하는데 그 예대마진을 통해서 수익을 벌어들이는 구조입니다. 어, 그래서 은행원의 역할은 돈이 필요한 곳에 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여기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메인 타겟 고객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이에요. 물론 이 개인과 대기업도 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타겟이긴 한데 주요 타겟은 사실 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영세사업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개요를 보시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설립 준거, 그러니까 설립 배경이죠. 이게 중소기업은행법에 기반해서 설립이 됐어요. 중소기업 기업, 중소기업은행법에 설립이 됐고 기반해서 주주 구성은 오른쪽 보시면 정부가 약 육십 퍼센트로 대주주가 정부입니다. 어, 기획재정부로 알고 있는데, 음, 그래서 국책은행이다. 그러니까 공공기관이죠. 쉽게 말하면. 어, 그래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설립 목적은 아까 좀 전에 왼쪽에서 중소기업은행법이라 했고, 어, 중소기업은행법이 뭐냐? 보면 제일 조 가장 먼저 나오는 건데 일 조 중소기업 기본법의 목적은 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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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창의적이고 자주적인 중소기업의 성장을 지원하고 산업 구조를 고도화하는 목적이다. 그러니까 중소기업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아이비케이의 약자가 기업은행의 아이비케이 Industrial Bank of Korea잖아요. 산업은행인데, 그러니까 그 해석만 하자면 산업은행은 따로 있고, 근데 어쨌든 목적은 중소기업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애초에 설립된 은행이에요. 그러니까 기업은행 쓰실 때 가장 핵심적인 건 지원동기 쓰실 때 존재 목적을 아셔야 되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을 하고 이를 통해서 이 국가와 사회 전체의 발전을 도모한다는 목적으로 설립된 특수은행입니다. 국책은행이고요. 어, 그래서 요거를 활용, 말씀드린 이유는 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지원 동기는 다른 일반 시중은행과는 달라야 됩니다. 왜냐? 다른 시중은행과의 목-, 설립 목적부터 다르기 때문에, 주요 목적부터 사업의 목적부터 다르기 때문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만큼은, 아, 농협은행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특수한 은행, 특수은행이 지원하실 때는 반드시 그 기업의 설립 목적에 기반한 지원 동기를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지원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한 모범 답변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을 지원하고자 하는 목적이다 라는, 어, 스탠스로 써주시면 돼요. 어, 요거 외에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 저희가 합격시켰던 분들도 기업은행은 다 이런 방향으로 썼고, 이런 방향으로 뭐 다 쓸 텐데 어차피 적부이기 때문에, 어, 뭐 식상하다, 식상해도 어쩔 수 없어요. 어, 이게 모범 답변이, 답변이에요. 그래서 그 모범 답변을 적어주셔야 합격할 수 있다.
자, 합격 예시를 볼게요. 요거 이십사 년도 하반기, 작년 하반기죠. 어, 실제로 제가 첨삭했던, 그리고 코칭생 이제 이 친구는 국민은행 갔는데, 어쨌든 이 친구도 기업은행 합격했어요. 네, 근데 합격 자소서를 볼게요. 작년 하반기에도 그때 지원 동기는, 그때의 지원 동기는 직업관 플러스 기업은행 지원 동기 플러스 입행 후의 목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됐었는데, 어, 일단 볼게요. 지원 동기를, 어차피 결국엔 지원 동기예요. 어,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썼는데 영업점에서 근무하면 보람을 채워서는 가치로 산다, 이거 제목이었고, 직업관은 보람이고, 근데 우리 지금 이번에 일 번 동, 일 번 지원 동기에선 직업관은 안 물어봤기 때문에 이건 패스해도 되고요. 어, 오른쪽 보시면 이 친구는 이 국민은행 디지털 서포터즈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고객 응대를 하면서, 어, 특히 이 경험을 활용해서, 음, 금융 소외계층, 그러니까 소상공인과 뭐 스타트업, 중소기업 뭐 이런, 어, 재무구조가 열악하거나 금융 소외계층에게 금융 혜택을 드리고 상생하는 보람을 느꼈다. 그래서, 어, 중소기업의 중소기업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 지원한다. 어, 지원해서 합격을 하면 요 맨 아래쪽에 중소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어, 뭐 금융 지원 체계를 확립, 뭐 행원이 뭔데 뭐 금융 지원 체계를 확립한대. 하지만 자소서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된다. 신뢰받는 행원으로 성장하겠다고 다들 얘기하겠지만, 어, 다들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지원 동기의 모범 답변은 요, 요 가이드라인을 벗어나는 건 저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뭐 되게 신박하게 참신하게 쓰고 싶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기업은행은. 왜냐면 적부이고 서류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애써서 막 남들과 창의, 다른 창의적인 소재를 쓰면 좋은데, 근데, 어, 좀 그 정도가 시중은행 대비는 약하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의 모범 답변만 지원 동기를 제시하셔도, 어, 탈락하시는 일은, 어, 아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의 키워드는 국디서 경험, 영업점 경험을 통해서 중소기업을 지원해야 된다는 이 그 직업관과 지원 동기를 가졌고, 어, 그리고 이 친구의 이제 목적, 목표는, 입사 목표는, 입행 목표는 이 중소기업을 지원해서 이, 결국엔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 육성하겠다라고 제가 적었어요. 제가 적었긴 했는데, 어, 지금 보면 약간 오글거리지만 자소서는 이렇게 오글거리게 작성하죠, 원래. 그래서 뭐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 큰 확, 뭐 경우가 얼마나 많겠어요. 하지만 신입사원의 패기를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썼다. 여러분도 이렇게 쓰시면 된다. 이번 문항은, 어, 지원자님에 대해 더 알고 싶대요. 어, 본인의 강점과 약점을 설명하고 요거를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하래요. 그러니까 요걸 다시 말하면 요거는 강점과 약점 직무 적합성 문항이에요, 사실. 어, 여기 이 문항의 의도는 요러, 요래요. 기업은행 행원으로서 직무 수행하는데 본인의 강점이 뭔가요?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항에서 작성하셔야 될 방향은 행원에게 필요한 역량을 골라야 되는데, 어, 일단은 첫 번째로는 기업은행의 핵심 가치를 보셔야 된다 했죠. 요, 이럴 때 보는 거예요. 신뢰와 책임, 열정과 혁신, 소통과 팀워크 중에 본인이 과거에 어떤 성과가 있어요. 뭐 어떤 과거 성과가 있어. 뭘 잘해, 상을 받았거나, 뭐 어떤 상을 받았거나, 뭐 금융 전문성이라고 예를 들면, 어, 나의 강점은 금융 전문성이다 하면, 어, 어떤 금융 공모전이나 금융 뭐 대회에서, 어, 최우수상 대상을 받았다. 어, 이렇게 본인의 과거 성과가 있는 경우엔 그 성과를 먼저 생각을 하고 성과 경험을 생각을 하고 그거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핵심 가치 또는 회원에게 필요한 직무 역량을 키워드로 풀어내시면 됩니다. 일단 다시 정리하면 본인의 과거 성과가 있어요. 그러면 그 성과를 어떻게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음, 어떻게 풀어낼 것이냐에 대한 그 목적은 결국엔 제시해야 될 키워드는 회원에게 필요한 역량, 고객 응대 역량이나 금융 전문성, 또는 이게 아니면 기업은행 핵심 가치인 신뢰와 책임, 열정과 혁신, 소통과 팀워크, 이렇게 어, 키워드를 어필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과거 성과로 제시하면서 과거 경험이죠, 이게. 과거 경험이 그냥 경험이 아니라 성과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다른 자소서 쓰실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결국엔 여기 이 문항은 과거 성과 경험을 어필하는 소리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 유의해야 될 건 지금 이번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십오 년도 상반기 문항에서는 잘 보시면 네 개 문항 중에 조직 적합성, 그러니까 팀워크 관련 문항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자, 이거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자소서 이미 여러 번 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그거 쓸 때 거의 항상 기업에서 대부분 뭐 조직 적합성 관련 문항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협업을 통해서 뭐 팀워크를 발휘한 경험이 있냐, 뭐 팀워크를 발휘해서 성과를 거뒀던 경험이 있냐, 실패했던 경험, 성공했던 경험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어, 그래서 조직 적합성 문항 기존에 써뒀, 써뒀던 에피소드를 이번 문항에서 쓰시면 좀 수월하실 거예요. 왜냐? 다른 문항에서 협업 역량 관련 문항이 없기 때문에 이번 문항에서 어, 내 강점은 협업 역량이다. 어, 협업 역량 자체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핵심 가치, 소통과 팀워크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이번 문항에서는 어, 다른 데 쓰셨던 조직 적합성, 팀워크, 협업 역량 관련 에피소드를 적어주시면 편하게 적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것도 합격 예시 볼게요. 요거는 기업은행 거고, 또 작년 하반기 합격했던 친구 거예요. 어, 아까 보여드렸던 일 번 지원동기 썼던 친구랑 똑같고, 똑같은 친구고, 요것도 다 제가, 제가 첨삭, 지금 계속 제가 앞으로 영상 보여드릴 거는 다 제가 첨삭한 것들이에요. 실제로 합격한 자소서고. 자, 보면은 작년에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본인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경험이나 사례를 기술하고 본인의 차별화된 강점과 단점을 설명하라는데, 사실상 이 문항, 작년 문항이랑 작년 이번 문항이랑 올해 이번 문항은 똑같습니다. 어, 그냥 이 서술 표현 방식만 다를 뿐, 결국엔 어, 본인의 강점과 약점, 본인의 차별화된 강점과 보완해야 될 단점, 어, 강단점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그 강단점은 업무와 관련된 어, 강점을 제시해야 됩니다. 이 친구는 어, 일단은 고객 관점에서 서비스 바라보고 개선하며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강조하고 싶은 이 역량은 어, 사실 내가 강조하고 싶었던 역량은 고객 만족, 고객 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중식당 아르바이트 할 때 어, 고량주 프로모션을 기획을 한 거예요. 어, 이, 이 소재가 뭐냐면 그 코로나 때 매출이 안 나와서 이 친구가 이제 프로모션을 제안을 한 거예요. 근데 그 프로모션을 어떻게 제안했냐? 어, 고객이 평소에 뭐 고량주 시키는데 이거 비싼 거 시키는데 안주 서비스 안 주나요? 뭐 이런 거 문의를 몇 번 받아서 그래서 이제 고량주 프로모션을 안주랑 같이 주는 프로모션을 어, 기획하게 됐다. 그래서 매장 실적 전체 프랜차이즈 중에 일 위를 기록했다. 어, 이렇게 이 과거 성과 경험을 통해서 이 친구는 고객 중심 그리고 책임감, 여기 보시면 강점이 오른쪽 보시면 오른쪽 맨 위에 책임감으로 쌓아온 영업 역량이다 라고 이 직무와 관련된, 지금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원이니까 은행원은 고객 응대 역량이 필수죠. 그래서 영업 역량도 필요하고, 그래서 이 성과를 바-, 경험을 바탕으로 이 친구가 강조한 건 책임감 그리고 영업 역량 어, 그 다음에 이 단점은 어, 걱정이 많다. 어, 보면 업무를 수행하면서 고객님의 주문을 정확히 받았는지 팀원의 요구사항을 놓치지 않았는지 세세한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쓴다. 이렇게 이게 단점이라 써놨지만 사실 이건 어, 본인의 장점이죠. 이렇게 여러분도 이것도 기술인데 어, 단점을 말하는데 다 읽어보면 장점이야. 자기 자랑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약점을 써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단점이지만 장점을 그러니까 단점으로 포장하는 거죠. 어, 단점을 장점으로 포장하는 게 아니라 장점인데 단점처럼 이 서술하는 방식, 어, 이런 것도 스킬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강점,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강점과 직무에 치명적이지 않은 단점, 그리고 사실 단점이 아니라 장점인데 단점처럼 표현, 표시, 표현하기, 이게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어, 직무적합성, 이것도 직무적합성이고 이거는 이제 진짜 직무적합성이에요. 그냥 대놓고 직무적합성. 행원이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냐, 어, 중요한 문항이죠. 어, 그래서 이 문항의 의도는 행원에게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뭐라 생각하냐. 어, 그래서 첫 번째로는 대표적으로 행원에게 필요한 역량, 자소서나 면접에서 강조하고 싶은 역량은, 어, 강조해야 될 역량은 고객 응대 역량, 금융 전문성, 그리고 윤리의식, 요 정도입니다. 요 키워드가 대표적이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그렇다면 본인이 그 중요하다 생각하는 역량, 뭐 고객 응대 역량이냐, 전문성이냐, 윤리의식이냐, 뭐 세 가지를 다 어필해도 되고, 어, 한 가지만 어필해도 상관없어요. 어, 근데 어쨌든 요거를 갖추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을 소개해달라. 어, 요거는 본인이 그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과거 성공 사례를 제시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소서와 면접의 합격 핵심 요소는 결국엔 과거 성과가 있냐, 그리고 그 과거 성과를 기반으로 입사 후에도 어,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냐라는 걸 증명하는 거라고 제가 한 백 번도 넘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음, 뭐 몇 번, 수백 번 강조해도 어, 이상하지 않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건. 그래서 이 문항은 본인이 본인이 생각하는 이 은행원으로서 필요한 역량이 뭐고 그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성과 경험이 있냐, 그 역량과 관련된 어떤 과거 성과, 성공 경험이 있냐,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문항도 합격 자소서를 보려고 했는데 어, 기업은행의 작년 문항에서는 이런 문항이 없었기 때문에 음, 국민은행 하반기, 이십사 년 하반기 문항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프로금융인의 역량과 자질이 무엇인지 기술하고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또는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 어, 이 문항이 이 기업은행 삼 번 문항과 똑같아요. 결국엔 이 삼 번 문항에서 의도하는 바가 결국엔 국민은행 이 번 문항이랑 똑같아요. 어, 역량과 자질이, 필요한 역량과 자질이 뭐고, 그리고 그거를 갖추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왔냐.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실제로 국민은행 최종 합격했고 지금, 지금 오제이티 하고 있어요. 근데 볼게요. 프로, 이 친구가 저, 이것도 제가 첨삭한 거고, 어, 전문성으로 했어요. 일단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전문성과 소통 역량을 갖춰야 된다 이렇게 적어놨고요. 어, 세 가지를 강조했어요. 이 여기서는 어, 기본기, 금융상품에 대한 기본기, 그리고 자격증 취득하면서 어, 나 뭐 공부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국민은행 디지털 서포터즈랑, 그리고 이 친구는 미래에셋증권 아르바이트 했었는데 그때 고객 응대했다. 그리고 이제 아르바이트, 어, 다른 아르바이트, 음식점 아르바이트 이렇게 하면서 고객 응대 역량을 쌓았다. 어, 그래서 금융 전문성, 고객 응대 역량 뭐 이런 거 어필을 하시되 어, 이렇게 세 가지를 어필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로 하나의 이 주제만 정해서 뭐 예를 들면 금융 전문성이다 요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증명 에피소드를 쭈루루룩 풀로 나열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권장드리는 건 이 친구도 합격하긴 했지만 어, 정답은 없지만 더 좋은 건 사실 하나의 문항에 하나의 키워드와 하나의 사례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내가 진짜 핵심적인 무기가 뭐냐, 그게 있으면 그걸로 하나를 어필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문항, 이것도 낚시주의라고 써놨는데 왜 그런지 볼게요. 이 사 번 문항 보면 은행원이 아닌 다른 직업은 뭘 갖고 싶었냐, 그리고 왜 그 일에 어울리는 사람이라 생각하냐 라고 써놨는데 이게 과연 은행과 관련 없는 내용을 쓰라는 걸까요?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거 지금, 요거 제 과거 영상 보시면 어, 작년 우리은행 자소서에 요, 요런 문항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문항은 이 은행과 관련 없는 직무, 직업을 쓰라는 게 아닙니다. 은행원의 직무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물어보는 직무 그 문항이에요. 요, 이 작년 하반기 우리은행 자소서 이 번 문항에서도 똑같은 문항이 나왔는데 그때도 제가 설명드렸어요. 요거는 낚시 문항이고 은행원과 전혀 관련 없는 직업을 제시하면 안 된다 라고 제가 강조를 했어요. 벌써 한 육 개월? 육 개월 지난 것 같아요. 육 개월 정도 지났네요. 그래서 요 문항은 사실 어, 본인은 은행원에게 필요한 역량을 갖추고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직무 적합성 문항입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총 네 문항 중에 세 문항이 직무와 관련된 문항이고 어, 여기서 제시해야 될 건 은행원에게 일단 필요한 역량이 뭘까요? 제가 앞에서 고객응대, 금융전문성, 그 다음에 윤리의식 이렇게 세 가지만 대표적으로 얘기했지만 사실 금융전문성을 제외하고 꼼꼼함, 친절함, 영업력, 윤리의식, 도전정신, 창의성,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어, 회원에게 필요한 역량이 많아요. 어, 세부적으로 나누면 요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해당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 직업을 생각하시면 돼요. 어, 대표적으로 첨삭하면서 이제 많이 문의받는 거는 스튜어디스였어요. 어, 그때 그 작년에 하반기 우리은행 했을 때 어, 스튜어디스 어때요? 요거 질문을 한 다섯 명인가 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어, 행운과 관련, 행운과 비슷한 거 많잖아요. 뭐 스튜어디스도 있고 뒤에 이제 사례 볼 텐데 뭐 뭐랄까 고객 응대 역량을 포인트로 잡았으면 어, 호텔리어도 있고 뭐 아니면 고객 응대하는 거 뭐 있을까요? 큐레이터도 있고. 어, 왜냐면 이 미술 작품을 설명하듯이 어, 큐레이터 좋다. 어, 요거 보시는 분들 혹시 소재 못 찾겠으면 큐레이터, 큐레이터 쓰세요. 큐레이터는 내가 첨삭하면서 못 받아 못 봤던 것 같아. 어, 그래서 먼저 뭐 쓰시든 뭐 아무튼 큐레이터도 결국엔 미술 작품을 이 고객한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금융상품을 고객에게 설명하는 은행원의 역할과 다르지 않다. 요건 지금 막 떠오른 거예요, 제가. 어, 이거, 아, 이거 내가 첨삭할 때 써야겠어. 오케이. 어쨌든 요 문항에서 포인트는 은행원에게 필요한 역량과 그거에 유사한 직업을 고르는 게 포인트예요. 어, 그리고 만약에 윤리의식을 골랐다면 뭐 공정거래위원회나 뭐 아니면 뭐 준법정신 윤리의식이면 경찰, 검찰, 감사원, 금감원 뭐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고요. 뭐 아니면 도전정신 이런 거면 운동선수라고 어필할 수도 있습니다. 어, 뭐가 됐든 사실 어, 은행원에게 필요한 역량만 제대로 어, 포인트를 잡으면 어, 쓰기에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이 내용에서 뭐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합격을 위해서 쓰는 거라는 걸 명심하시고 어, 이런 거 만, 만들어내셔도 상관없어요. 어, 괜찮아요. 어, 합격만 하면 되지. 뭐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진실이면 더, 더 좋긴 해요. 근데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어, 뭐 이런 거 갖다 쓰세요.
자, 합격 예시 볼게요. 우리은행 그 똑같이 나왔다 했죠. 작년에 하반기에. 그때 이제 제가 합격시켰던 친구 중에 한 명은 이제 호텔리어로 적, 적어놨어요. 어, 호텔리어 선정했고, 그 이유는 고객 서비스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cross-sell, 어, 은행원에게 필요한 영업 그 역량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영업력인데, 구체적으로는 이 어차피 면접 단계에서 볼 텐데 그때 피치 면접, 세일즈 면접이 있거든요. 그때 뭘 보냐면 특히 세일즈 면접에서 cross-sell과 upsell 능력이 있냐, 어, 요거까지도 봅니다. 어, 그래서 행원에게 필요한 판매 역량 중에 에, 가장 중요한 건 cross-sell과 upsell 역량이다 어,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세일즈 면접에서 뭐 예를 들면 퇴직연금이 주어졌는데 퇴직연금뿐만 아니라 이제 펀드까지 가입시킨다든가 이렇게 cross-sell까지 하면 완벽한 이 행원의 세일즈 역량을 갖추고 있는 거죠. 어쨌든 다시 돌아오면 이 친구는 호텔리어로 이렇게 어필했고, 호텔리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엔 여기서 중요했던 건 고객 서비스 마인드와 세일즈 역량이었어요. 요걸 강조하기 위해서 호텔리어라고 제가 써놓은 거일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소재가 중식당 아르바이트 똑같은 친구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요걸로 이제 cross-sell과 고객, 고객 중심 cross-sell 역량 이렇게 어필을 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사 번 문항 쓰실 때, 음, 웃기지 말고 은행원에게 필요한 역량이 뭘까 생각하고, 그리고 그 역량이 활용되는 다른 직업이 뭘까, 이런 순서대로 이 생각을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어, 기업은행 자소서의 핵심은 이건 항상 변하지 않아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내년에도 그렇고 뭐 백 년 후에도 그럴 거예요. 백 년 후에 내가 안 살아있겠지? 백 년 후에 또 마찬가지로 기업은행의 설립 목적과 의의는 어, 결국엔 우리나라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이다 라는 점을 명심을 하셔야 되고, 어, 요거가 가장 중요한 기업은행의 예, 자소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건 일반적인 자소서 포인트, 항상 자소서나 면접의 핵심은 과거 성과 경험을 어필하는 거고, 결국엔 서류 전형과 면접 전체, 시험 과정 전체에서 이 평가하는 건 이 지원자가 과거 성과, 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입사 후에도 어, 성과를 낼 사람이냐라고 그걸 확인하는 것이, 그 화-, 확인하는 과정이 결국엔 채용입니다. 그래서 어, 자소서나 면접에서 항상 과거 성과를 잘 어필할수록 합격률이 높다. 자, 여기까지 기업은행 가이드 살펴봤고, 어, 기업은행 서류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라서 작년에도 제 경험상 첨삭을 별로 요청을 안 했어요. 어, 근데 이거 도움 드리려고 이제 자소서 가이드 영상을 따로 제작하고 있는 거고, 사실 이 기업은행 자소서 가이드 영상을 안 올리려 했는데, 음, 왜냐면 별로 첨삭 요청을 안 하니까. 근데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혹시 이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일단 제작을 했고, 어, 그래도 이제 쓰기가 좀 두렵다, 어, 막막하다, 뭐 또는 면접 추후에 면접 단계에서까지 제대로 준비하고 싶어서 서류, 서류부터 제대로 세팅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를 찾아오세요. 이 댓글, 유튜브 댓글에 제가 링크, 찾아오실 수 있는 링크, 어, 만들어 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이제 저를 찾아오시면 이렇게 돼요. 이 친구들 다 서류부터 시작해서 면접 끝까지, 최종 면접까지 합격했던 친구들이고, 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은행, 뭐 그리고 우리은행도 있고, 여기 증권사도 많고요. 어, 그래서, 어, 도움이 필요하시면 서류 전형뿐만 아니라 이 끝까지 최종까지 합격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저를 찾아오세요. 음, 합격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합격을 시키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 아, 그래서 오늘 자소서, 기업은행 자소서 가이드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국민은행, 신한은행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엔 아마 좀 있으면 뜰 것 같아요. 뭐 삼월 중순이나 하순, 하순 정도에. 아, 그래서 그 국민은행, 신한은행 그리고 기타 증권사들 이 채용 공고 올라오면 또 자소서 가이드 영상 올릴 거니까 구독해두시고, 어, 알림 설정 해두시면 바로바로 볼 수 있겠죠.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그리고, 어, 댓글에, 어, 이 영상 잘 보고 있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던데 감사하고, 어, 계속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